네, 안녕하세요. 기후솔루션 리걸팀의 이관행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 귀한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신 세종 관계자 여러분들과 어, 오늘 되게 많이 오셨네요. 더운데 참석해 주신 참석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오늘 그래서 제 발표 주제는 어, 저희 기후솔루션에서 그린워싱 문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네, 목차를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로 간략하게 그린워싱 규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저희 단체에서 그린워싱을 모니터링하는 체계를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실제로 신고를 한 사례 몇 가지를 공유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의 앞으로의 향후 계획을 영업 비밀을 누설하지 않는 선에서 네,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먼저 어, 규제를 보기 전에 이제 그린워싱 의미가 정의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뭐 다 아시겠지만 어, 기업이 부당한 경제적 이익을 취득, 취득하기 위해서 제품이나 이미지 관련된 환경적 특성을 거짓으로 꾸미거나 과장하여 홍보하는 행위라고 예, 정의를 해봤고요. 어, 사실 그린워싱 정의는 뭐 단 한 가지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정의하긴 나름이긴 한데 어, 참고하실 만한 것은 이제 이게 법적으로 사용되는 용어는 아니라는 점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린워싱 규제를 살펴보면 어, 그린워싱 규제는 크게 제품 서비스 시장에서의 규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자본시장에서의 규제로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현재 국내에서는 주로 제품 서비스 시장에서의 소비자 대상 허위 과장 광고 문제로 주로 그린워싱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본시장에서의 허위 공시 문제 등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실제 해외에서는 어, 자본시장의 허위 공시 문제나 이런 이에스지 채권에 대한 어떠한 그린워싱 신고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사례, 어, 추세입니다. 네, 먼저 제품 서비스 시장의 규제를 먼저 알아보면 이제 공정거래위원회 어, 표시광고법과 환경부의 환경기술산업 산업법에 의해서 이중적으로 어, 규제가 이원적으로 규제가 되고 있고요. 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 공정위랑 어, 환경부가 각각 어, 심사지침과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면서 어, 제품 서비스 시장에서의 어, 그린워싱 규제의 틀은 어느 정도 어, 마-, 구체적으로 마련이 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이게 이원, 이게 이중 규제 아니냐 같은 걸 가지고 이제 환경부랑 공정위를 다 규제한다, 부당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제 입장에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이제 각각 기관의 약간 미비한 점이 있습니다. 규제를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상호 보완적으로 상호 협의를 하면서, 어, 규제를 같이 해나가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인 조항을 살펴보면 표시광고법 제삼 조에 이제 부당한 표시광고 행위를 금지하는 조항이 있고 이제 네 가지의 행위 유형이 명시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서 가장 주로 문제가 되는 거는 일 호의 거짓 과장 표시 광고랑 이 호의 기만적 표시 광고입니다. 예, 거짓 과장 표시 광고의 경우는 말 그대로 어, 거짓을 꾸며내거나 아니면은 사실을 확대하여 과장하여 이제, 어, 광고하는 경우에 해당하고요. 기만적 표시 광고는 중대한 정보를 누락하거나 은폐하는 경우를, 어, 일컫는다고 마-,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환경기술산업법에도 제십육 조의 십, 제일 항에 아주 유사하게, 어, 유사한 문구로 이제, 어, 규제를 하고 있지만 둘이 같아 보이지만 미세한 차이점이 있는데 이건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표에서 보시다시피, 어, 표시광고법은 이제 상품과 상품 또는 용역이라고 해서 기업의 상품뿐만 아니라 이제 요, 어, 용역 서비스 아니면 이제 브랜딩들, 이미지 브랜딩들 부분도 포함을 하고 있는데, 환경기술산업법은 제조업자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이제 제품이라는, 어, 어, 대상을 제품으로만 한정을 하면서 이제 유형적인 제품에만 규제가 적용되는 것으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차이점은 이제 초-, 표시광고법은 공정거래 저해성을 추가적으로 요건으로, 어, 요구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그 그린워싱, 어, 서비-, 어, 서비-, 서비스 시장에서 규제 제재 조치를 살펴보면 표시광고법이랑 이제 환경기술산업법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이제 시정조치 부분도 그렇고 과징금도 그렇고 형사벌도 있는데, 어, 이 중에서 좀, 어, 유의미한 차이점은, 어, 표시광고법은 손해배상 조항이, 어, 명시적으로 이제 법에 명시되어 있다는 것이고 환경기술산업법은 이 부분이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최근에 이제, 어, 이게 약간 outdated된 데이터이긴 한데 최근 삼 년간 이제 그린워싱으로 적발된, 어, 사례 가운데서 이제 신, 이제 법적인 구속력이 있는 시정명령을 받은 경우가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십구 점 팔 퍼센트는 모두, 어, 행정지도 이제 법적 구속력이 없는, 예, 처분으로 받았을 뿐인데요. 사-, 사실 뭐 부당이득을 환수하는 차원의 과징금 규정도 여기 있고, 어, 있긴 한데 이제 과징금을 징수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어떠한 고의성을 입증하고 그리고 규정 위반으로 얻은 부당이득을 산출하는 것이 현실적으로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과징금을 징수가 자주 되는 편은 아닙니다. 이러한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환경부에서 지난해는 아니고 이천이십삼 년인데 이 년 전이죠. 기술, 어, 기-, 환경기술산업법의 과태료 삼백만 원 조항을 신설하겠다고 밝혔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아직도 법이 개정되고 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네, 이제 어, 아마 제가 다 참석자분들 못 봤지만 금융기관에서 오신 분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이제 자본시장에서 규제는 조금 간단하게 넘어가긴 하겠습니다. 하지만 뭐 일반 기업에서도 금융상품 뭐 채권이나 주식을 발행하고 있기 때문에 발행자로서 자본시장법의 이제 허위공시나 이런 부분에 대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유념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크게는 이제 발행시장에서 증권신고서 등의 이제 허위공시로 인한 어, 문제가 있겠고, 그 다음에 발행을 한 후에 유통시장에서 사업보고서 등의 이제 허위공시로 인한 어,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기후공시가 아직 의무화가 되진 않았는데, 뭐 해외는 이미 의무화된 국가도 있고, 아, 자발적으로 지속 가능 경영 보고서를 어, 발간하시는 어, 기업들도 많, 많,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기후공시가 의무화되면 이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더 유, 유의하셔, 유의하셔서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거는 이 슬라이드랑 다음 슬라이드는 어, 해외 규제 강화 동향을 좀 소개를 했는데요. 시간 관계상 이걸 전부 터치하지는 않, 않을 거고 한번 시간 되실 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점은 뭐냐면 우리나라보다 어, 그린워싱 관련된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 나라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조금 궁금하셨을 것 같은 기후솔루션의 어, 레이더에 들어오는 기업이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건지 어, 어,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 중점적으로 다루는 그린워싱 이슈는 거의 다 다루는 거, 다루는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기업의 이미지랑 브랜딩 관련된 그린워싱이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로는 특정 제품과 관련된 그린워싱이 있을 수 있고, 세 번째로는 녹색 채권이나 이에스지 펀드와 같은 금융상품과 관련된 그린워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어, 투자자 관여팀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기업의 사업보고서랑 지속가능 경영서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공시서류 내 그린워싱 또는 어, greenhushing이라고 하죠. 요즘 어, 미국을 필두로 반 이에스지 뭐 sentiment도 어, 강해지고 그 유럽, 유럽의 이제 규제 강화나 이런 것 때문에 기업이 환경적, 환경적 성과를 과소보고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사실 그린워싱의 일종의 어, 유형에 해당될 수 있다라는 것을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린워싱, 그러니까 그 중요한 자, 어, 기후 관련된 정보를 공시하지 않아서 누락으로 인해 이제 투자자 보호나 이게 자본시장 투명성을 어, 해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한, 함께 유념, 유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대상 기업을 어떻게 선정하냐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일단 어, 환경 전체 이슈를 다루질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온실가스 배출에 집중해서 그 이슈를 다루고 있고요. 그래서 기후에 결과적으로 영향이 큰 기업, 그러니까 온실가스 배출량이 아주 많거나 탄소 집약적의 산업에 이제 속한 이제 석탄, 가스, 철강, 뭐 정유, 석유화학, 시멘트도 있을 수 있고요. 에 속한 기업에 어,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 전력이 거의 아직은 어, 화석연료로 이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전력 소비량이 많은 기업, 뭐 반도체일 수도 있고, 뭐 카카오에서도 오셨는데 뭐 데이터 센터를 많이 어, 그 활용하시는 그런 기업, 전력을 많이 사용하는 기업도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궁극적으로는 어, 저희 프로그램 팀이 모니터링하는 산업에 속한 기업이어야지 이제 실질적 액션까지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양한 프로그램 팀이 있는데 뭐 전력시장 팀이 크게 있고, 그다음에 바이오 쪽을 보는 분들도 계시고, 철강 산업 플러스 뭐 auto automobile sector도 같이 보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 해운, 해운 섹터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프로그램 팀에 속한 어, 기업, 아, 프로, 모니터링하는 산업에 속한 기업과 이런, 이런 교집합이 있을 때 저희가 조금 어, 어, 업무를 진행하게 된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어떻게 액션을 취하냐? 예, 이게 일반적인 프로세스는 먼저 문제점이 있으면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보고서를 작성하고 이제 보고서를 가지고 기업과 이제 관여 활동을 하게 되죠. 근데 이런 관여 활동이 잘 되지 않는다면 이제 그린워싱 신고로 어, 이어지게 되고요. 어, 그린워싱 신고를 하기 전에는 저희가 이런 것을 단순히 신고를 하면은 끝나기 때문에 이걸 공론화시키는 작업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comms 팀이나 이런 다른 캠페인 팀 등 아니면 다른 시민사회와 연대를 하기 위해서 예, 그런 조직 소통팀이나 이런 팀들과 같이 협업을 해서 티에프를 구성하고요. 그리고 저희의 내러티브와 어, 타이밍 같은 것을 잘 세심하게 어, 고려를 해서 그린워싱 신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물론 이런 체계적, 좀 체계적으로 말씀드렸는데 항상 이렇게 신고가 진행되는 건 아니고요. 예. 어, 상황에 따라서 직, 바로 이제 그린워싱 신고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어, 그린워싱 신고를 한 사례를 조금 공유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로 했던 신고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말에 제기한 건인데 에스케이이엔에스라는 에스케이 자회사를 상대로 이제, 에, 그 거기서 이제 호주 바로사 가스전 개발 사업에 투자를 했고, 그 투자를 통해서 그 거기서 얻는 그 엘엔지가 친환경이다, 씨오투 프리 엘엔지다라고 홍보를 하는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씨오투 프리냐라고 하면은 씨씨, 씨씨에스 탄소 포집 기술을 통해서 어, 생산 과정에서 발생한 탄소를 모두 포집해가지고 제거했다, 제거하겠다라는 계획이다라고 이렇게 하고 이제 씨오투 없는 엘엔지라고 그렇게 어, 광고를 했는데요. 저희는 이게 어, 당연히 씨씨에스 기술이 아직 완벽하지도 않고, 어, 그 다음에 그게 만약에 완벽하다고 하더라도 어, 이 전 과정에서의 배출량을 모두 제거할 수는 없다. 그 예를 들면 그 여기서 산정한 배출량은 어, 어, 이 생산 과정에서의 어, 배출되는 것을 제거하는 것을 얘기, 얘기하는데 사실은 이 라이프 사이클 전체로 보면은 훨씬 많다라는 저희 문제, 문제의식이 있었고요. 예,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신고를 공정위와 환경부에 하게 됐고, 공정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혐의 처분을 내렸어요. 이유는 뭐냐면 향후 계획에 불과하다. 지금 시점에서 이걸 다 단정지어서 거짓이라고 말하기 어렵다라고 하였고, 환경부 같은 경우는 이제 행정지도를 내리면서 좀 다른, 어, 어, 처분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소비자가 여기에 노출될 시 뭐 왜곡이 염려된다. 그래서 명확한 사실에 근거해서 소비자에 안내하라는, 어, 행정지도를 하였고요. 어, 기업의 대응은 결국 저탄소 엘엔지로 이제 홍보 문구를 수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공장에도 초대를 받아서 <laughs> 견학도 갈 수 있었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례는 역시 에스케이 계열사인데요. 에스케이 루브리컨츠인데 지금은 사명을 바꿔서 에스케이 엔무브라는 사명으로, 예, 바뀐 거로 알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자발적 탄소 배출권을 구매를 해가지고, 어, 탄소 배출량을 뭐 제로로 만든, 어, 탄소 중립 윤활유를 출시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광고를 했고요. 차량용 윤활유고, 저희는 이제 이 자발적 탄소 배출권 자체로만 전 과정에서 이걸 또, 어, 제로로 만들었다는 식의 홍보를 했는데 그건 불가능하다. 탄소 배출권, 음, 일단 산정한 양이, 어, 스코프 쓰리에서만 산정을 했고, 사용할 때 산정을 전체 라이프 사이클을 고려하지 않았다라는 부분과, 그 다음에 이, 조, 이 탄소 배출권이 나, 아마, 아, 남미에 위치한 조림 프로젝트에 기반한 것인데, 그 총 프로젝트에서 감축되는 배, 배출량을 홍보를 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에스케이 루브리컨츠가 구매한 양은 그의 일부였거든요. 그래서 어떤, 어떻게 보면 이제 소비자로서 보기에는 이게 과장된 부분이 있, 있다라는 문제의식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어, 신고를 하게 됐고, 공정위는 이번에도 이제 갈렸는데, 공정위랑 환경부가 이번에도 무혐의 처분을 내리면서 이제 배출, 자발적 탄소 배출권 제도에 대해서 신뢰성 판단하기 곤란하고 좀 어렵다. 그리고 탄소 중립 표현 관련 법의 판단 기준도 없-, 불분명하다. 그래서 이제 무혐의 처분을 내렸고요.
하지만 반면에 환-, 환경부는 이제, 어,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없기 때문에 지금 소비자가 오해가 없도록 오히려 명확하게 표현하고 실증 자료에 기반해서 정확한 사실 안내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시정 공-, 아, 어, 시정 권고를 내렸고, 그래서 이제, 어, 에스케이 루브리컨츠에서는 관련 광고를 모두 삭제했고요. 어, 판매 자체도 모두 중단을 하는 조치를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 사건을 계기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후에 바로, 어, 공정위랑 환경부가 가이드라인이랑 심사 지침을 마련하게 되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이 사건을, 어, 좀 저희 리드해 주신 변호사분이 자문위원으로 들어가서 그런 고-, 그런 심사 지침을 마련하는 데 있어, 어, 자문을 하는 역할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마 이 사건 이제 가장 최근 사건인데, 네, 신고 자체는 이천이십삼 년 말에 했습니다. 근데 아, 공정위가 최근에 시정명령을 내리면서 조금 다시 이슈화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포스코홀딩스에서, 어, 이천이십이 년에 십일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철강 기술 공정 인프라를 통합한 이제 그룹 전체적인 어떻게 보면 브랜드죠. 탄소 중립 마스터 브랜드라고 일컬으며 브랜드를 출범을 했고요. 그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철강 제품과 그 다음에 이제 저탄소 기술 공정 그리고 인프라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로 나뉘는데, 저희가 집중한 거는 이 철강 제품 라인업이고요. 또 그 철강 제품 라인을 또 다시 또 세 개로 나뉘어요. 그래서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공정위랑 환경부가 공통적으로 문제를 삼은 건 그린잇 밸류 체인이라는 브랜드이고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그, 그 브랜드의 경우에는 다른, 어, 철강 제품과, 어, 탄소 저감한 게 뭐 다르지 않은데 똑같은데, 어, 단순히 이제 친환경 차에 대해 공급이 되거나 아니면 뭐 윈드 타워나 이런, 이런 친환경 시설에 공급된다는 이유만으로 치-, 뭐 친환경이다, 아니면은 뭐 환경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친환경차를 개발한다, 아니면 다, 다시 뭐 탄소 없이 철을 만든다, 이런 과장된 표현을 사용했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공정위와 한-, 환경부가 모두 공정위의 경우는 행정지도를 내렸고, 아이고, 아니죠. 환경부의 경우에는 행정지도를 내렸고 공정위의 경우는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결과적으로 기업의 대응은 뭐였냐면, 어, 저희는 사실 이 브랜드, 그러니까 탄소 중립 마스터 브랜드 브랜딩 자체와 그다음에 이 세 가지 모든 철강에 대해서, 철강 제품에 대해서, 어, 신고를 내렸는데 처분이, 어, 그 위반 사실은 이제 그린잇 밸류 체인에서만 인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포스코는, 어, 그린잇 브랜드 전체를 내리게 됩니다. 전체를 전면 철회했고 이제 사내 전문가들로 구성된 그린워싱 검토위원회를, 어, 발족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기업에서 대응을 한 것이 조금 인-, 인상이 남는 사건이었습니다.
마지막 사례로는 어, 자본시장 사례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서부발전 한전 자회사죠. 서부발전이 녹색 채권을 이 차, 총 두 차례에 걸쳐서 삼천이백억 원을 어, 발행을 했는데, 그 녹색 채권 발행했을 때 일단 일 차 투자 설명서에 어, 어, 사용한, 사용처를 이제 신재생 발전 설비 건설 등으로 이제 명시가 되어 있었고요. 그다음에 그 후에 이제 녹색 채권 기타 공시 첨부 서류가 있는데 거기에 또 구체적으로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 연료전지 발전 이렇게 명시를 해놨습니다. 근데 오십이 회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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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차, 예, 이 차 녹색 채권 투자 설명서를 봤을 때 똑같이 이제 신재생 발전 건설, 건설 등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일 차 발급한 거에 사용처를 이제 공시를 했는데 당초 계획대로 태양광 등 신재생 발전 투자 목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라고 공시를 했는데, 그 후에 이제 어, 녹색 채권 하면 이제 사후 보고서를 어, 내는 그런 게 있는데, 이제 사후 보고서를 보니까 결국 전액 삼천이백억을 엘엔지 김포 열병합 건설 사업에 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 이 사건이 되게 심플하고 명백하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신고를 하게 됐는데, 금감원의 반응은 이제 무혐의였고요. 그 이유는 이 차 발행 시 이제 이 차 발행했을 때는 이제 기타 공시 서류 첨부 서류에다가 살짝 엘엔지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엘엔지 발전이 거기 명시되어 있는 점을 봤고, 물론 일 차는 바꾸지 않았었는데도, 그 다음에 예스 채권 발행, 발행 관련해서 조달자금 사용보고서 등의 제출과 심사가 금감원 소관이 아니라는, 네, 그런 황당한 그 답변을 받았습니다. 아무튼 테크니컬하게 이게 그 녹색 채권 사후 보고서는 법적으로 요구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소관이 아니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걸 안 보면은 어떻게 이게 거짓이었는지를 판단하는지는 할 수가 없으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당황했던 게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 아직 확실히 이제 어 금융시장에서는 어 자본 어 제품이나 서비스 시장에서만큼 그린워싱 특화된 어 규제가 좀 미비하고 어 규제 당국도 약간 미온적인 반응이 있다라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부분을 어필하려고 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희 이제 향후 업무 계획과 이어지는데 이제 금융시장 포커스로 갈 것 같고요. 그러니까 문제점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린워싱 특화된 규제가 없고 규제 당국의 미온적인 대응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금융시장에서의 그린워싱이 조금 더 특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제 자본 자체 규모가 다르고 그 자본이 잘못 배분되면 녹색, 녹색 전환 지연을 녹색 전환을 되게 지연시키고 이제 파리 협정 목표를 달성시키지 못하게 한다는 그런 위협이 됩니다. 그런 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는 자본시장에서의 그린워싱을 조금 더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향후 저, 저희가 보고 있는 것은 이제 유럽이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펀드명 규정이라고 해가지고 이에스지라는 표현을 쓰면서 펀드를 팔 때는 이제 거의 포트폴리오가 일정 투자 비율이 이제 펀드 명목에 일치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제 그런 규제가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에스지 펀드를 조금 모니터링 해볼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에스지 펀드 모니터링해서 이에스지라고 팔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화석연료 기업의 주식이나 채권을 많이 사는 펀드가 있으면 저희가 조금 그 부분을 좀 모니터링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